안녕하세요. 손옹기 다육식물에 놀러왔어요. 오랜만에 놀러왔더니 햇살도 좋고 바람도 좋고 텃밭에 물 주는 이 물소리도 너무 좋더라고요. 물 떨어지는 소리를 한참 듣고 있다가 바람 부는 소리, 새소리, 바람이 낙엽을 흔드는 소리, 그렇게 한참 쳐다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오랜만에 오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참 좋더라고요. 그리고 카페동을 한번 가봤어요. 카페동에는 옹기 언니가 오랫동안 키운 다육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볼거리가 참 많아요. 카페동에 가면 커피향도 나고, 그리고 언니가 키우는 다육들이 갖가지 볼 게 되게 많거든요. 왼쪽 오른쪽 보면 이름 모를 다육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신기한 토분도 많고 언니가 직접 만든 화분들도 되게 많아요. 여기 이름 모르는 나무들도 많고 다육들도 많고, 제가 다육이를 집에서 키우기는 하는데 이름 모르는 다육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이 다육은 신기하게 생겼죠? 이거는 다육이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 미인들도 있네요. 이 찌그리 화분은 언니가 옛날에 만들었던 화분이라고 해요. 저는 이 화분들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 언니한테 하나 얻고 싶은데 언니가 너무 소중해서 주지 않는데요. 그리고 여기 오래 묵은 다육들도 많아요. 언니가 굉장히 소중하게 아끼는 화분들이에요. 그리고 다육들도 마찬가지죠. 이쪽에는 선인장류들이 주로 살고 있어요. 다육들도 있고 선인장류들이 주로 눈에 띄네요. 색깔이 알록달록하고 꽃이 피어있는 선인장들이 많아요. 자세히 보면 정말 선인장들이 그 가시가 날카롭더라고요. 찔리면은 상처가 크게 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영상으로 봐서 그런데 이 아래쪽에 있는 선인장은 사이즈가 굉장히 큰 선인장이에요. 이 선인장도 꽃이 핀 것 같죠? 근데 털이 복실복실해요. 아주 선인장 날카로운 가시가 있어요. 동물들이 자기를 먹지 못하게 하려고 이렇게 날카로운 가시를 갖게 되었겠죠? 꽃은 너무 아름다워요. 화질이 조금만 더 선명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네요. 저 뒤쪽에 있는 선인장은 꽃대가 엄청 길죠? 그리고 이 선인장은 엄청 큰데 화면에 그렇게 크게 잡히질 않네요. 그리고 끝에 가시가 엄청 날카로워요. 이 선인장도 엄청 크거든요. 그런데 이 뒤에 꽃이 너무 예쁜데 그 꽃이 정확하게 잡히진 않아요. 앞쪽에도 꽃이 활짝 필 것 같아요. 다음에 가면 그 꽃이 다 펴 있겠죠? 네, 형부 놀러 왔어요. 제가 여기 오면 언제나 반갑게 맞아주시는 우리 옹기님 남편분이신 형부예요. 제가 그냥 항상 형부라고 부르고 사장님이라고도 부르고 그렇게 하긴 하는데 항상 친절하게 맞아주시죠. 그리고 이거는 여기에 아주 핫한 아이템이죠. 손가락 화분인데요. 그리고 요거는 언니가 다양하게 심어놓은 화분이네요. 그리고 여기도 언니가 다양하게 심어놓은 컵 화분이고요. 너무 예쁘죠? 이거 너무 갖고 싶네요. 컵 화분. 어떻게 이렇게 잘 심으셨지? 신기하네요. 요거는 유리병 같은데 심어놨는데요. 너무 예쁘죠? 아주 잘 달궈졌어요. 얘네들은 환경이 좋으니까 너무 잘 달궈지고 잘 크는 것 같아요. 흙도 많이 안 쓰고 이렇게 손가락같이 작은 화분에 있는데도 엄청 잘 크죠. 그리고 얘네들은 선인장 종류네요.
이곳에서 언니가 맛있는 커피를 타주죠. 언니의 커피는 특별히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언니가 오랫동안 모아놓은 옹기들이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는 오래전에 심어놓은 킹 벤자민이 사는 곳인데요. 너무 키가 자라서 저 위에를 잘랐대요. 왜냐면 하우스를 뚫고 자라고 있어서요. 근데 신기한 거는 킹 벤자민 열매가 열렸어요. 여러분, 킹 벤자민 열매 보셨나요? 호두알같이 생겼더라고요. 자세히 가서 보니까 정말 호두같이 생겼는데요. 이제 안 익은 호두같이 생겼더라고요. 저기 형부가 열심히 일하고 계시네요. 자, 이쪽은 무엇이냐면요. 여기도 오래된 언니의 다육이들이 있어요. 누다 좀 보세요. 엄청 놀놀이하게 잘 익었죠. 쭉 훑어볼까요? 온통 예쁜 것들 천지예요. 여기 핑크루비 좀 보세요. 엄청 빨갛죠? 아, 탱글탱글. 안 예쁜 다육이가 없네요. 통통하고 잎장은 짤뚱하고 아주 햇볕에 달달하게 잘 익었어요. 이렇게 예쁘게 자랄 수 있어서 키핑동에 킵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론데리도 보세요. 엄청 예쁘죠? 산딸기 같죠? 그리고 라울 좀 보세요. 절대 집에서 이렇게 예쁘게 키우기 어렵거든요. 파랑새는 불새가 됐네요. 엄청 빨갛죠? 전 파랑새가 파래서 파랑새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익으면 예쁘더라고요. 와, 이렇게 예쁘니까 키핑동에 올만해요. 언니는 참 행복할 것 같아요. 여기 하우스가 굉장히 높죠. 그래서 공기가 그렇게 덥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다이에는요, 리톱스랑 코노들이 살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껍데기 벗겨지고 분할 중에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리톱스 줘도 싫다고 했었거든요. 왜냐면 좀 징그러웠어요. 무슨 벌레 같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조금 생각이 바뀌었어요. 너무 귀엽더라고요. 처음에는 이게 좀 벌레 눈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싫어했었는데 지금은 아주 오랫동안 익숙해져서 그런가 좀 엄청 귀여워요. 통통하고 귀여운 벌레? <laughs> 귀여운 벌레 같아요. 꽃 피면 또 되게 예쁘잖아요. 다육이 꽃보다는 리톱스나 코노나 얘네들 꽃이 훨씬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향기도 또 좋은 것 같고, 언니가 또 리톱스나 코노 더 잘 키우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전에 사람들이 리톱스나 코노 키우기 훨씬 이전부터 언니가 키우고 있는 거를 제가 봤는데 언니가 많이 키우죠. 그리고 언니가 대품 많이 가지고 계신데 여기 룬데리 봐요. 산딸기 같죠? 그리고 커다란 화분을 이렇게 밑에 이렇게 뒤집어서 놓았는데 멋있는 것 같아요. 동민도 있고, 이거 동민 맞나? 라울도 있고, 여기가 카페동인데 곳곳에 쉴 수 있는 쉼터가 있어서 되게 아늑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파티션 대신 다육이랑 화분들이랑 그리고 선인장들이 파티션 대신 이렇게 가림막이 되어 있어서요. 다육이랑 선인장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되게 아늑한 분위기에서 힐링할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가끔 와서 여기서 차도 마시고 언니랑 이야기도 하루 종일 할 수 있고, 근데 손님이 오면은 언니가 바쁘니까 저는 혼자 놀아요. 여기 이 프릴들 보세요. 이거 진짜 닭벼슬 같이 생겼는데 얼마나 햇빛을 잘 받았으면 프릴이 완전 꼬불꼬불 하더라고요. 언니는 어쩜 이렇게 햇볕이 많은 곳에서 다육이를 키울 수 있어서 행복할 것 같아요. 제 꿈도 언니처럼 이렇게 많이는 아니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다육들을 이렇게 햇볕이 넉넉한 곳에서 키우는 게 꿈이에요. 제가 오늘 본 것 중에 이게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사각 화분인데요. 이 난간의 햇빛조차, 여기에 쏟아지는 햇빛조차 버리기 아까워서 언니가 이렇게 예쁘게 다육들을 심어서 쫄로리 놓았더라고요. 알록달록한 다육이들이 정말 각자 자기의 패턴들이 있을 텐데, 살아가는 패턴들이 있을 텐데, 그 햇빛을 다 받고서 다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참 예쁘죠? 이 흑법사 좀 보세요. 얼굴 하나하나가 다 건강하더라고요. 아마 옹기님이 하나하나 다 신경을 쓰고 있으니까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겠죠? 이곳은 정말 힐링 그 자체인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선인장 하나하나, 알밤 선인장도 귀엽고 언니의 손길이 안 머문 곳이 없는 것 같아요. 저 뒤에 있는 화분 좀 보세요. 저게 벽돌 같죠? 저거 화분을 디스플레이 해놓은 건데요. 화분이더라고요. 벽돌이 아니라. 아, 저거 갖다가 다육이 심어놓으면 참 좋겠죠? 얘는 후레뉴인데요. 꼭지점을 찍은 후레뉴라서 제가 가시 후레뉴냐고 물어봤더니 언니가 그냥 후레뉴라고 하더라고요. 햇살을 잘 받아서 꼭지점까지 찍어가면서 저렇게 잘 크는 후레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열심히 일하고 있네요, 언니. 날마다 뭐 이렇게 열심히 일하시는지. 여기는 어디냐면요, 판매동이에요. 판매동에 진짜 오랜만에 와보는데요. 판매동도 묵은 다육들이 엄청 많아요. 리톱스도 보이고 코너도 보이고 그리고 에케베리아도 보이고 창들도 많이 보이는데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아이들이 <laughs> 한 분께 군생 3개까지 판매. 내가 사장님이면 한 100개까지도 팔 것 같은데 <laughs> 군생을 한 분께 3개 이상은 안 판다는 게 좀 의아하죠? <laughs> 사장님의 운영 철학이 조금 궁금해지죠? 오시는 분들은 조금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군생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알록달록 지금 이제 봄을 지나가는 길목이라 그런지 다육이들이 굉장히 알록달록 물이 많이 들어있어요. 아직 물이 빠지지 않았어요. 여기 멀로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거 멀로들 맞죠? 제가 이제 까막눈이 되어가서 백봉들이 있는 것 같고, 대품들, 얘네들이 멀로 같은데요. 엄청 크네요. 여기 아주 군생 다육들이 엄청 많아요. 초록초록한 애들도 많고, 여기 굉장히 넓죠. 여기가 예전에 다 keeping하던 자리였는데 이제 언니가 keeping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대품 창들이 눈에 띄네요. 제가 요즘에는 이렇게 창들이 되게 좋더라고요. 예전에는 창이 엄청 비쌌거든요. 제가 다육이 처음 시작할 때는 제가 처음 다육이 시작했을 때는 2008년 정도였는데 본격적으로 시작한 건 2012년, 13년 정도였거든요. 거의 10년 전이죠. 그때는 이 창들이 진짜 비쌌어요. 와우. 요 녀석 엄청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한번 마저 가볼까요? 갑자기 포크레인이. 오, 사장님 포크레인 소리. 창들이 그때는 되게 비쌌는데 지금은 정말 저렴하네요. 알록달록 캠핑동에 와보니 정말 새롭네요. 너무 예쁘죠? 알록달록 많이들 와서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뭐 놀러 왔지만 그래도. 그리고 옹기님이 특별한 게 있는데요. 이렇게 옛날 걸 못 버려요. 언니가 일본 제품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닌데요. 언니 이거 손옹기 화분 좋은 점 아시죠? 가볍고 튼튼하다는 거. 손가락 화분은 없는데 이렇게 조금 큰 화분들은 되게 많아요. 농장에 가시면 언제든지 이 정도 사이즈의 화분들은 쉽게 구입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가볍고 통기성도 좋고 그리고 튼튼한 손옹기 화분. 언제나 쓰임새가 많죠. 그리고 가정에서, 그리고 베란다에서, 걸이대에서 또 편하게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불청객인데 언니가 맛있는 냉면을 만들어줬어요. 형부랑 그리고 같이 언니랑 냉면, 황태 코다리 냉면 먹었는데요. 언니가 요리 솜씨가 좋아서 그런지 정말 그 맛이 일품이더라고요. 저 이 소스 비법 알아냈는데요. 집에서 해먹으라고 해도 저는 귀찮아서 못 해먹을 것 같아요. 이 양념 소스 정말 꿀맛이었어요. 다음에 또 가서 언니한테 얻어먹을 거예요. 집에서는 해먹기 귀찮아서 못 해먹고 너무너무너무너무 맛있었던 것 같아요. 언니 다음에 가면 또 해줘요. <laughs> 식사하고 바람 쐬러 나오니까 너무 좋다. 와, 바람이 너무 좋은데요? 새소리도 너무 좋고. 하늘도 좋고 바람도 좋고 너무 좋네.
여기 앞에 물 웅덩이가 있어서 그런지 새들이 와서 수영도 하고 아마 몸을 씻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나뭇가지에 앉아서 쉬었다 가기도 하고 다양한 새들이 와서 많이 놀다 가더라고요. 새소리 너무 좋아요. 바람소리도 너무 좋고 힐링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여기는 추워 진짜.
나 시원하고 좋아.
시원하고 좋아. 산 보면서 저기 아카시아가 저 이렇게 가만히 지금 떨어졌는데 아카시아가 이렇게 향이 이쪽으로 슉 오면은 아 좋다.
음, 음, 음,
그러고 저기 아카시아 다 아카시아 나무잖아.
음,
여기다 또 목련나무도 있어.
음.
하루 종일 이러고 있는 거야. 새들 보고.
우와, 음. 근데 너무 좋아, 언니. 곳곳에 앉아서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바람도 너무 좋다.
음, 음.
음. 아, 이 목련이 이렇게 잘 클 수가.
잘 크더라고.
음. 전선 때문에 조금,
잘라줘야지.
아, 잘라주면 풍성해지겠지?
음, 음.
음.